안녕하세요. 바게트입니다.
오늘은 전 세계적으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원펀맨 시리즈 리메이크 최신작으로 등장할 이백십팔 화를 한번 예측하고 분석해 보겠습니다. 영상은 이백십칠 화의 전개를 기반으로 이백십팔 화를 예측 및 분석하면서 진행되며 이는 주관적인과 동시에 약간의 스포가 포함되어 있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내용은 지난 이백십칠 화의 전개와는 다르게 알씨의 어느 한 예능 사무소에서 시작, 그곳에는 A급 일 위 히어로 아마이 마스크가 방문해 있었는데 이내 예능 사무소의 사장은 그에게 일 년에 걸친 하드한 훈련을 견뎌낸 훌륭하게 C급 히어로에 합격한 두 명을 포함한 칠 인 그룹 아이돌을 소개하는 동시에 현재 간판 아이돌인 아마이 마스크를 뛰어넘을지도 모른다고 이야기하며 그들에게 가혹한 예능계에서 살아남는 비결 같은 거라도 조언해달라 이야기하는데요. 하지만 아마이 마스크는 매력없는 모조품에겐 흥미가 없다며 단칼에 거절. 이에 사장은 자신의 체면을 위해서라도 그러지 말라고 이야기하지만 아마이 마스크는 자신을 참고해서 만든 결과물이 결국 이런 쓰레기들이냐며 추한 가짜를 양산하는 행위는 이제 그만해줬으면 좋겠다고 이야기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러한 아마이 마스크의 말에 신인 아이돌 멤버들은 그 자존심에 크게 스크래치가 나기 시작. 이내 C급 히어로이자 팀의 리더가 아마이 마스크에게 다가가 노래도 댄스도 겉모습도 지지 않을 자신이 있을 뿐더러 완력으로 붙어도 이길 수 있다고 말하는 동시에 믿지 못하겠다면 시험해보자고 이야기하며 아예 싸워보자는 식으로 언성을 높이는데요. 덧붙여 그들은 C급 히어로나 A급 히어로나 뭐가 다른지 잘 모르겠다고 말하는 동시에 아이돌과 연예인 등 티비스타와 A급 히어로 사이에서 박쥐처럼 갈팡질팡하는 아마이 마스크와는 다르게 자신들은 히어로 같은 촌스러운 명함은 진정한 톱 아이돌이 되기 위한 발판일 뿐이라 이야기하며 아마이 마스크의 심기를 조금씩 건드리기 시작하는데요. 이를 들은 아마이 마스크는 그의 선글라스를 벗으며 만약 자신이 괴인이고 지금 너희 앞에 이렇게 나타난다면 어떻게 할 것이냐며 질문하였고, 이에 그들은 당장 쳐죽여 버리겠다며 으름장을 놓던 그 순간 아마이 마스크의 짧은 웃음과 함께 주변의 공기 자체가 바뀌기 시작. 이내 원초적인 떨림과 두려움에 사로잡힌 이들을 보며 아마이 마스크는 너희와 나는 생물학적으로 격이 다르며 그렇기에 너희는 전혀 아름답지 않다고 이야기합니다. 같은 시각 사이타마가 한바탕 휩쓸고 간 히어로협회의 맨션 내 관리실. 협회의 관계자들은 몇백 아니 몇천억의 자금을 들이부어서 설계를 의뢰한 메탈라이트의 방어 로봇이 오작동으로 폭발한 것에 상당한 실망감을 드러내는데요. 곧이어 그들은 방금 감시 카메라를 회수해간 그가 어떤 괴인이든 퇴치한다고 호언장담했었기에 그가 과연 협회에 어떤 변명을 해올지 궁금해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한편 메탈라이트의 연구실, 보포이 박사는 그가 회수해온 맨션의 씨씨티비에 담긴 당시의 영상들을 찬찬히 확인하고 있었는데, 이내 자신의 걸작들을 해치운 것이 바로 이 A급 삼십구 위 히어로, 히어로 name 대머리 망토이자 신인 히어로라는 사실을 확인하게 되는데요. 곧이어 보포이 박사는 사이타마가 박살낸 로봇 중에는 레벨 십, 제레벨 귀 수준의 괴인 두 마리와 동시에 싸워서 이긴 실적이 있는 강력한 로봇도 포함되어 있었다고 이야기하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여기에 더해 그는 육십오 일 전 C급으로 시작해 사십삼 일 전에는 B급으로 승격, 그리고 이 일 전에는 A급으로 승격한 사이타마의 빠른 승격 속도에 주목하기 시작. 이내 협회가 대머리 망토의 비밀을 숨겨놨을지도 모른다고 판단한 보포이 박사는 그 길로 곧장 협회의 데이터베이스에 침입하여 사이타마의 기록을 열람하는데, 여기에는 우주에서 떨어진 운석을 박살낼 당시의 기록과 더불어 음속의 소닉을 단숨에 제압한 실적, 그리고 인간 괴인, 가로와의 전투 참가 및 심해한 격퇴 보조 등 굉장히 평범하게 활동하고 또 순조롭게 성과를 내고 있는 히어로라는 것만 기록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는데요. 하지만 곧이어 그의 비고란에 적혀있는 체력 테스트 신기록 보유자를 확인하며 그에 대한 커다란 흥미가 다시금 샘솟기 시작. 이내 보포이 박사는 씨씨티비에 담긴 영상을 다시금 확인하며 그가 S급 히어로거나 그 이상의 전투력을 가지고 있다고 판단하는 동시에 만에 하나 미래 자신의 적이 될지도 모르겠다는 등 의미심장한 말을 덧붙이는 모습을 보입니다. 한편 메탈라이트가 그토록 흥미를 보인 사이타마의 집. 오늘은 항상 같이 있던 킹과 제노스가 아닌 A급 히어로들이 모여있었는데, 이들은 최근 A급 시내로 들어온 사이타마의 기강도 잡을 겸 킹과 대등하게 이야기한 그의 정체를 파악함에 그 목적이 있었는데요. 곧이어 이들의 정체를 모르던 사이타마는 그들에게 누구냐고 물었고, 이에 그들은 사이타마의 무성의한 태도에 강압적인 분위기를 조성하는 동시에 그들만의 싸움 방식을 사이타마에게 강요하기 시작하는데요. 하지만 그럼에도 사이타마가 별 반응을 보이지 않자 그들은 사이타마에게 돌연 자신들의 실력을 보여주겠으니 따라 나오라 이야기하며 이번 이백십팔 화가 끝이 나게 됩니다. 바게트 피셜 다음 화에서는 원작의 결대로 신의 아이돌 그룹을 참교육하는 아마이 마스크의 무시무시한 포스와 더불어 메탈라이트의 방어 로봇을 박살내버린 사이타마의 모습을 씨씨티비를 통해 보포이 박사가 확인하게 됨에 따라 그 강함을 아는 인물이 한 명 더 늘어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하지만 원작과 달리 아마이 마스크가 가로우 사이타마 대전을 직관하지 못했기에 원작에서 표현된 그의 사이타마에 대한 애정은 등장하지 않을 것으로 보여지며, 이외에도 메탈라이트의 사이타마에 대한 평가나 기존 이야기들 또한 작가의 의도에 따라 언제든지 변경될 전개를 보일 가능성이 크기에 다음 회차에 대한 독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엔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아, 그리고 보시고 싶으신 영상이나 주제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 작업 시 최대한 반영하여 제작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